데스티니 최고 귀요미 연이브 짱! 연이브 유튜브 구독! 감히 노예새끼 주제에 이 여신을 쳐다봐? 요새 잘해주니까 개새끼가 기어오르네. 너 같은 건 이렇게 밟혀 있어야 되는데. 주제 파악 좀 하자? 이런 거 싫어? 저 씨발 새끼야. 펭귄에게 무슨 일이냐? 또 날 보러 온 건가? 아, 내 눈엔 보인다. 연모단이 날 찬양하는 것을, 수천 가지의 방법으로 날 경배하는 것을, 내 매력에 몸에 밴 자의 돈이라. 아, 연이브는 응애용. 연아가는 응애야. 엉애용. 씨발. 연이브 쪼꼬 먹고 싶어. 쪼꼬 한 입. 달달하게 앙! <laughs> 짜증나. 아니 시끄러워요. 조용히 해요. <laughs> 연아가는 펭귄이야. 팽팽. 꼴 받았어요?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스위스에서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이는 산림 숲속 제 얘기를 씨. <laughs> 스위스에서 오셔서 산새들이 속삭이는 산림 숲속에서 수사슴을 샅샅이 수색해 식사하고 산속 샘물로 세수하며 사는 삼십삼 살 삼샹 <laughs> 산속 샘물로 세수하며 사는 삼십삼 살 샴쌍둥이 미세스 스미스 씨와 미스터 심순신. 아우 진짜 씨.
A few moments later.
샘송 설립 사장의 회사 자산 상속자인 사촌의 사손 김상속 씨의 아들 숫사슴. 됐다. 됐지? 됐지? 아, 사손이라 그랬어? <laughs> 아이씨.
트위트에서 오떠떠 쌀림뚝도베써.
스위스에서 어떠떠 쌀리 뜻똑했다. 오, 팽이부 숫사슴 발음 잘한다. 놀리지 마라. 야! 고양이다 냥. 냥냥냥이의 짱짱 귀여운 양이의 파워에 쫄아보아라 냥냥.
강아지보다 냥저 귀여운 냥냥이 식성온 딸기우유냥 초코우유냥 다랑어냥 다 먹는다 냥 해짝해짝 덥석덥석 냥냥 딸기우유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양이 눈 참치가 더 맛있다 냥. 어우 씨. 아, 애기 연펭귄 쟤들이 괴롭혀. 팽 팽팽 팽. 귀여우면 보상 주는 펭귄 맞습니다. 여왕 맞습니다. 여신 맞습니다. 익냥익냥 맞습니다. 펭귄 여왕 여신 익냥 다다 맞습니다. 펭귄 맞고 대가 여신 여기는 팽이브 팽 팽 팽페레 팽팽팽.
오케이, 브라보, 오케이.
이브냥 등장이냥 해응 황제 펭귄 뚜둥 등장 팽팽 여왕 펭귄 연이부당 팽 팽. 귀여우면 가져가기 미션 우리 걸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연이브는 귀엽다냥. 팽팽. 아니 이걸 뽑는다고? 큐체를 뽑아요? 선생님. 룰레 감사합니다 큐. 웃지 마라 큐. 죽여버릴 거다 큐. Fuck you. 다시 상자를 파밍하러 간다 큐. <laughs> 아 진짜 큐체 너무 싫다 큐. 안 귀엽다 큐. 열쇠 달라 큐. 아이 개같네 큐. 열쇠 달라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는 펭귄이다. 투수들은 내 애교에 초토화되고 인터넷 방송은 연모단으로 가득 채우리라. 오랜 기다림 끝에 이 방송에서 국민 여동생은 내 것이 되리니 내가 바로 펭귄 여제 연이브이다. 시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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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비코와 경위의 이름으로 연펭귄이 용서치 않겠다? 어, 그래. <laughs> 야, 그래. 야, 씨, 십만 원이 땅 파서 나오냐? 아씨. <laughs> 씨. 연초딩온. 빛과 경의의 이름으로 연펭귄이 용서치 않겠다. 아, 씨. 으, 씨.
와,
방패 주세요.
아테온이여, 나여신 연이브를 카든 채로 널 죽이겠노라.
어, 마소사.
아테온이여, 금고의 나여신 연이브를 카든 채로 널 죽이겠다.
I can't understand. 괜찮습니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엄마, 나 돈 벌기 힘들어.
숫사슴. 난, 나는 왜 숫사슴 이렇게 되지? 아니, 숫사슴. 이게 일자가 왜 안 되지? 숫사슴. 숫사...